자, 이번에는 전화 연결 통해서 우리 문자 상담 진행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전화 한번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네, 에이트원이요.
에이트원이시고요.
예, 예.
네, 매수가랑 네, 네.
천육백 원에, 천육백 원에 삼십 퍼센트요.
천육백 원에 비중 삼십 퍼센트시고요.
예, 예.
이거 언제 사셨어요? 최근에 사신 거예요?
일월 달에 샀어요.
일월 달에요.
예,
오, 근데 그러면 그때 천육백 원에 사셨다가 지금까지 들고 계신 건가요?
예, 예, 예.
어, 근데 최근에 좀 많이 좀 떨어졌죠?
예, 뭐 하루아침에 뭐 백 원 올랐다가 갑자기 또 그 오후장에는 백육십오 원 떨어지고 막 그러더라고요. 이거 어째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네. 네, 음, 예, 좀 그런 좀, 좀 답답한 감이 있으실 거예요.
뭐 뉴스는 없는데.
그죠?
예, 예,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음, 에이트원 같은 경우에는 뭐 방산주, 뭐 그다음에 뭐 VR 관련된 종목, 뭐 이런 테마를 좀 많이 갖고 있는 종목이긴 해요.
예, 예. 예.
근데 사실 실적이 그렇게 좋지 않은 건 아시죠?
예, 저 실적이 좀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실적이 좀 안 좋아서 저는 사실 특히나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실적 안 좋은 종목들은 조금 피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예,
어, 왜냐하면 오월 달에 이제 감사 보고서에 대한 부분들에 또 이제 결정이 나오는 부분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좀 불확실성이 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최근에 조금 이제 좀 아쉬운 것 중에 하나라고 본다라면 지난 삼월 달에 내용들을 살펴보면 어, 십이 발행도 좀 실패를 했어요.
예,
그죠? 그래서 이, 이 최근에 원하던 발행 금액의 반토막 정도의 발행액이 발행이 됐거든요.
예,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기업이 시비를 발행한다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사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돈을 원하는 만큼 빌려내지 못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빌리기가 어려웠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주가가 사실 모멘텀을 받지 못하고 어, 계속해서 추세 하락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부분들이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저는 사실 지금 자리에서 천삼백 원대가 어, 지켜주는 게 우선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천삼백 원대가 쌍바닥 자리잖아요.
예,
그리고 사실 그 가격이 이탈이 된다라면 뭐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지금 어쨌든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확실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좀 불확실성이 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에, 그런 부분들이 좀 이어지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천삼백 원 이탈한다라면 뭐 천 원 초반대를 다시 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 가격대가 지켜주는지에 대한 여부를 우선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만약에 저는 지켜주면 사실 시청자님이 지금 매수가가 천육백 원이시니까 어, 사월 오일 날 팔 수 있는 기회도 있으셨을 거예요.
예, 있었어요.
네, 근데 안 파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 좀 더 오를 줄 알고 그랬죠.
오를 줄 아시고요. 근데 그때 주가가 올랐다가 시청자님 말씀대로 마이너스 전환이 돼서 사실 사월 칠일 날 거래량이 터지면서 빠졌거든요.
예.
저는 그래서 매수가는 한번 도전할 수는 있다고 봐요.
예.
그러면은 그 자리에서 저는 조금 매도를 하고 다른 종목으로 좀 교체를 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예.
예.
아,
물론 일월 달에 사셨으니까 이거에 대한 시간을 감안했을 때 더 수익을 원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그러기에는 조금 더 안정적인 종목으로 좀 교체를 하시는 게, 왜냐하면 지금 역배열 나 있죠. 십이 발행 좀 실패했죠. 그리고 최근에 하락할 때 주가 거래량 터졌죠. 이런 부분들이 좀 있으니까 조금 저는 좀 교체를 하시거나 아니면 천삼백 원 손절가 좀 잡고 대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예.
네, 비중도 작지 않으시잖아요. 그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조금 어려우실 수 있으시겠지만 그 점 참고해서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